Hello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이제 프리즌 꿀자리에서 교전이 벌어졌는데 그 이후에 액션이 조금 힘들었어요. 상대도 잘 쐈고 저희가 어떤 액션을 취하기 힘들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해결됐는지 한번 살펴보죠.
벌써 핀 애들이 있어.
비행기가 조금 아래쪽으로 치우쳤고 야스나로 파밍을 합니다. 무난하게 파밍을 했고
네, 3번 중. 4,
flare gun 새로 나왔죠. 자세한 건 뭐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4배 다른 분은 필요 없으신가요?
저 남으면
4번 비스카 한 자루씩.
이 phase에서부터 이 보급 서클 보고, 이게 보급이고 이게 차거든요.
요거 차?
보급차 쏠게요. 서클이 안 걸쳐졌기
아이고.
아,
때문에 서클이 리셋 되자마자 보급이 하나 리셋 되었죠. 근데 저희는 이 보급을 먹을 수 있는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차로 불러서 가기로 했습니다.
그냥
총으로 쏠게요.
차다.
차로 쏠게요.
네, 저도 그냥 차로 쏠게요.
flare가 두 개였고 보급차가 두 개라는 건 은근히 든든한 역할이기 때문에
스카
방금 두 개를 쐈더니 하나가 되었죠. 나머지 보급 하나는 어디선가
거기 왼쪽 방.
떨군 거겠죠. 근데
아, 2번님 드리기.
이거 차 보급차가 왔는데
내렸나요? 차?
지붕!
아, 뭐야.
지붕이 떨어졌다고요?
아, 에임집 이거 네.
이거는 못 먹겠는데?
지붕이 떨어졌다고요? 뭐죠? 이거 폭 한번 까볼게요.
오케이, 폭으로.
있네. 오, 폭 하나 있다.
눈 보이면 좀 먹어주세요.
안 떨어지는데?
올라가는 방법이 있는데 숙달이 안 돼서 잠시만요.
술탄 없어요, 저.
이렇게 해서 가려고 하니까 파쿠르가 안 됩니다.
안 돼.
와,
안 돼.
아이고.
포기하시죠. 자리 잡으시죠.
아이고 씨.
수류탄 하나 주실 분.
수탄 드려볼게요. 잠시만요.
네, 한 번만 더.
드랍.
네. 수류탄 두 대 맞으면.
제발.
아, 존나 무겁네.
<laughs> 보급차가 되게 무거운 축인 것 같아요.
아깝다.
뭐 애초에 UAZ가 좀 무거운 편이기는 하지만
지형지물이 많은 곳에서는 하면 안 되겠구나.
과연? 까비. 폭을 3개를 맞았기 때문에 <laughs>
<laughs> 이제 저거 못할 듯. 끝, 끝, 끝. <laughs>
아까 개머리판 필요하신 분
애초에 폭을 3개 맞았기 때문에 이제 저거 못 씁니다.
저요, 1번.
저게 땅으로 내려왔다고 해도 못 샀을 거예요 아마.
몇 번 분? 2번 분?
그래서 이제 보급차를 끌고 하나는 끌었고,
방산. 방산차 4명 타야 되나?
아니요, 저 앞에 위에 집 한 명.
방탄차 연료 풀에다가 갑바도 튼튼하고 진짜 안 터져요 이거.
가다세요.
예전 제가 다
무난하게 차를 끌고 가다가
서클 리셋. 가야 돼요.
서클이 리셋되었고 벌목장 센터로 잡혔기 때문에 먼저 들어가기보다는 한 턴 끝에서 보기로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벌목장 요 센터 쪽 여기가 좋은 자리거든요. 여기를 먼저 자리를 먹어놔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일단 이번 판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죠. 프리즌 꿀자리에서 한 턴을 보고 갑니다.
빠르게 자리 잡으시죠.
요게 이제 보급, flare 보급 표시고, 여기에 오지게 달려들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특히나 이렇게 좁은 원은 여기에 한 두세 팀 엉킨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오케이.
그죠?
어디로 가야 되지? 3번, 4번? 거기 보급인데?
총호바처 AR 소음기라도 괜찮으신가요?
네네.
누구 2번님?
네.
이번 편에서 편했던 게 다들 오더를 하실 줄 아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다들 오더를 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굳이 누가 나서서 하지 않아도 저기 갑시다 저기 갑시다 이렇게 됐어요.
프리즌 여기 가볼까? 걸렸고.
지금 가려는 곳이 프리즌 꿀자리입니다. 여기가 한 면이 조금 오픈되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차로 엄폐 세우고 보면 돼요. 여기가 프리즌 꿀자리고, 여기서 좋은 점은 이제 이 뒷방향, 지금 보는 방향 쪽으로 우월한 시야와 우월한 엄폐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 지금 서클에서는 당장 뭐 좋은 장점은 안 보이긴 해요.
40방향 움직임 안 보이고.
시야를 무난히 뭐 보고 있고,
1층인 것 같아.
호출보급 쪽 사운드.
70방이고 02. 7층 때문에 안 보이네.
있는데. 예요, 조심.
오케이, 저희가 먹은 듯.
네, 아예 프리즌 다급이 안 보이는데.
26명 많이 죽었죠?
올라가도 될 듯? 자기장 바뀌면.
요 해우소까지 한번 당겨볼까요? 요
이렇게 방금 뭐 해우소까지 당겨볼까요?
네, 해우소 땡기면 볼 때 많을 거예요.
뭐 이런 얘기들 나오죠.
조심.
스스로가 다 알아서 움직이고 있어요. 나 간다는 것 정도만 알려주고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이런 게 너무나 좋았었습니다. 서클이 벌목장 센터로 잡혔죠. 이거는 벌목장을 먼저 들어가도 뭐 장점이 있겠지만 서클 끝을 타도 크게 나쁘지 않은 서클이에요.
이 완전 가방 바꿀게요.
걸어갈게요. 4번.
걸어갈게요.
찌찌거리는 거는 이제 팀원 중에
아이고,
그 인게임 소리가 들어가서 이런 겁니다. 왼쪽 각 살짝 봐주면서 해우소까지 가서 시야를 넓히겠다는 거 좋죠?
샷 들어온다. 따개비 반대편.
240. 차부터 세이브.
보인다. 155.
확인. 나무.
쪽만 보여요, 저 위에. 저기 뚝 하나 치나?
어우, 애따 몸샷.
삼뚝 하나 있어요. 노란 핑 쪽. 내민다. 들어갔다가 내밀다가 들어갔다가.
Flare gun이 나오면서부터 카고팔이 힘을 약간 잃기 시작했습니다.
해단
뭐야?
더비다.
와,
살 수 있죠?
헤드 한 대 안 터졌어요. 상대가 안 잡기 때문에. 이것도 안 잡고.
더비에요, 조심.
와, 특히 바로 때렸어.
더비 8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우, 애답.
조심, 조심.
아, 아프네.
지금 교전할 필요 없을 것 같아.
네.
땡긴다, 일로.
교전할 필요 없다. 뭐 이런 거.
바로 앞에. 나이스.
아군이 하나 다운시켜줬고. 서클 10초. 서클 10초기 때문에 저 친구들과 사생결단을 내고 서클인 해야죠.
바로 앞에 노핀에 기절, 이거 푸시 갈게요.
푸시 갈게요.
오케이.
저런 움직임 자발적으로 하는 게 너무 좋죠.
계속 샷 들어와요. 어?
내 답이 너무나 잘
와, 뭐야?
연막 까봄.
쐈습니다.
이상해요.
아군 다운됐기 때문에 바로 연막 투자해주고.
일단 확킬. 오, 차 뭐야, 오. 오, 슈퍼.
연막 깠어요.
바위 확인.
아이고.
확킬.
한 대.
바로 앞에 사운드.
몸샷 한대 바위가.
최소 둘. 폭 까볼게요.
제 바로 건너편
키트. 능선에도 있다 적.
따개비 사운드.
차 가져오셔야 될 것 같은데, 해우소에.
이거 빼다가 죽을 것 같아요.
차를 가져올 수가 없죠. 차가 오르막길을 천천히 올라간 뒤에야 뺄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올라가는 그 와중에 죽습니다.
애답 좀 이상한데?
대치전이에요.
연막 까고 저기 들어가죠.
자리가 썩 좋진 않죠? 프리즌 꿀자리의 약간 단점이죠.
시체 연막 많아요.
그 다음 액션 이쪽으로 향하기가 좀 힘들어요. 저 능선 어딘가 있는데 잘 안 보이다가 바위가 확인.
시체 투척물.
하나 기절. 먼 바위 기절. 애답 있고.
나이스.
애답 저 쏘고.
과연? 오케이.
폭가봄.
연막으로 엄폐 by 엄폐 먹고. 아, 근데 액션이 없는, 아니, 적군 액션이 없는 거 보니까 살리러 간 거 같죠? 느낌이. 서클 1분이니까 교전 천천히 해도 됩니다.
애답 놓침 어디 있는지 안 보임.
아, 구상 없다.
기절시킨 쪽 푸시해볼게요.
여기 같이 가요. 잠시만요.
애답 뺐나? 살리고 있을 듯. 폭 까볼게요.
여기. 예.
이 폭은 좀 하나 세이브 했어야 되지 않았을까. 마지막 폭이었는데 너무 허투루 썼습니다. 적을 죽이고 폭을 먹겠다라는 심산으로 깐 거긴 한데 좀 더 천천히 깠어야 됩니다. 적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멀리 275
움직인다. 뒤로 뺀다. 멀어진다. W.
여기
한 대.
나무.
스크스
개피.
카고 한 대 스크스 한 대면 개피겠죠.
저 새끼 애답 아니고.
카고로 3분의 1피 까고 스크스로 거의 그에 또 반피를 깠으니까
뒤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뒤에 조심해야
팔각정 먹어버리죠. 초피.
된다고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냥 속편히 팔각정 먹어버리죠.
능선을 먹어야 되나?
능선을 먹어도 되긴 하는데 그럴 거면 이제 서클 반대편 여기 능선을 먹고 싶으면 이쪽도 신경을 써야 되긴 해요.
손 먹으면 뒤에 먹힐 것.
지금 당장 안전한 건 팔각정이겠죠. 그러나 미래 가능성을 따져보자면 능선이 더 좋다.
구상 남는 분 계세요, 혹시?
3개 있는데 4번 3개.
하나도 없어가지고.
너무 무섭다.
필드를 먹으려고 보니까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갑바 새거 좀.
좀 붙는 거
너무 무서워서 히트.
히트. 애따 왼쪽으로 돌았네. W 쪽.
여기 보여요?
W 쪽 바위인 듯.
왼쪽으로 당기는 중.
네, 바위에 보였다.
쟤네 서클, 우리 서클 매우 좋음. 이런 대치전에서는 집에 있는 게 더 불리합니다. 집은 빼꼼을 해야 될 부분이 한정적인데 상대는 필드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자리를 번갈아 가면서 교전하기 때문에 헤드가 나올 곳을 예측하기가 힘들어요.
왼쪽으로 뛴다.
반면에 상대는 헤드가 나올 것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팀이 들고 간대.
아, 왼쪽으로 많이 땡겼을 거예요.
집에서 교전하는 게 더 불리하죠.
서클 145.
뒤에도 있어요. 또 뒤에도.
아이디 장 엑세.
뒤에도 있어요.
중간중간 적 위치 따주고
아, 에답 새끼.
왼쪽으로 계속 깎는다.
일단 냅두죠. 저희 자리 좋으니까.
서클이 좋기 때문에 저 친구들 입장에서는 뛰어야 되죠.
그 애답이랑 싸워요.
그때 쏘면 돼요. 급할 거 없습니다. 여기서 다운 돼버리면 오히려 살리느라 딜 로스가 생기고 상대 입장에서는 붙게 냅둘 수 있기 때문에 다운되지 않는 게 최우선이고, 아쉬운 건 쟤네들이에요.
애답 여기. 노란 스마트. 여기쯤. 계속 발작돼요.
저희가 아쉬울 건 없고.
확인. 능선 따라서.
네. 붙이는 것 같은데, 이거?
연막을
연막 치고.
귀는 계속 열려 있어야 돼요. 뒷가에서 방금 에미사 소리가 났죠. 에미사고 소리도 나죠. 저런 거 귀가 다 열려 있어야 돼요.
에답 다운. Hello. 서클 아웃. Hello 미스터. 지금 쇼핑 쪽에 있어요. Hello 미스터. Hello 미스터가 다 죽여줬다. Hello 미스터 저기 쇼핑 바이.
방금 사운드를 통해서 여기서 썼는데 우측 아래 밖에서 맞는 소리가 들리고 킬 로그가 동시에 떴죠. 그럼으로써 바로 킬이기 때문에 아, 다 죽여줬구나 바로 판단될 수 있어야 됩니다. 한 가지
Hello 미스터.
더 재밌는 점은 요 지금 쇼핑 쪽 헬로 미스터가 죽여준 친구가 폭을 쿠킹하고 있었는데 마침 저 친구가 죽여줬기 때문에 폭이 저희 팔각정 안으로 안 들어왔어요.
쪽에 있어요. Hello 미스터.
이거 죽여줬죠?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쿠킹하고 있는 와중에 죽은 거예요. 좀 이따 폭 소리 들려요.
Hello 미스터가 다 죽여줬다.
그죠? 폭을 쿠킹하고 있는 와중에 죽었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폭이 안 들어왔습니다. 헬로 친구가 고마운 친구가 됐죠?
Hello 미스터 저기 쇼핑 바이.
이게.
서클이 저희가 좋지는 않지만 상대팀 입장에서도 부담스러울 거예요.
우리 빼고 다섯.
저희는 서클을 끝까지 보다가 나갈 수 있고, 요 쇼핑 쪽에 있는 친구는 엄폐가 약간 부실하면서 나오기 때문에 서클 자체는 뭐 어느 정도 공평한 것 같습니다.
헬로우, 저 새끼가.
이게 안 맞았네.
이거는 좀 잡았어야 되지 않았나.
헬로 그 보급 뒤, 보급 트럭 뒤.
어,
줄도 던질 거 하나도 없다.
저도 하나도 없어요.
던질 지금 아군 상황이 지금 비참하죠.
저도 다 썼음.
연막 어디 갔으면 푸시했겠네.
투척류가 지금 다 소모된 상태예요.
또 그냥 빨리 제발.
여기까지 오는 와중에 좀 힘들었기 때문에
딴 애들이 기다리고
저 안
아까 사운드
있겠네.
죽어요?
난 쪽 다른 면도 봐야죠. 저 헬로우 친구만 볼 수 없기 때문에.
헬로는 한 명인 것 같고 나머지를 모르겠네.
소리가 갑자기 커지는 듯?
쟤 걸치나?
우리 빼고 다섯이면 헬로우 한 명이고 나머지 내 풀 스쿼드일 가능성은 생각해야죠. 서클 오고
헬로 걸쳐, 헬로 잠겼고 헬로 뛰겠다.
저희도 뛰어야 되는데.
왼쪽에서 샷.
왼쪽 사운드.
아니면 제가 잠겨요.
헬로 왼쪽으로 더 돌았어. 200으로. 유리 내꺼.
저희
밖에 150 기절.
돌아요, 왼쪽으로. 하나 기절.
쇼핑이 하나.
아,
우리 자리 좋아요. 천천히. 우리 빼고 넷.
연막 안에 있나?
그런 듯. 우리 빼고 셋. 천천히. 서클 좋음. Last one. 헬로 다운. 아, 취소. Last two. 천천히.
이 위에 있어요, 이 위에.
연막?
여기 거기 여기 나무 같아요.
아니요, 이 위에, 연막 위에.
왼쪽 연막. 오른쪽 연막. 아, 저기 능선 꼭대기 나무 확인.
나이스. 아.
이번 편이 이제 1kill밖에 못했지만 데미지를 390 넣었습니다. 뭐 기절시켰는데 확실히 안 뜬 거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이러저러 해서 됐고 마무리하죠.
목표는 이제 다른 팀원들도 메인 오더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본인이 다 브리핑하고 본인이 각 벌리면서 얘기하죠. 차 끌고 각 벌리겠다, 혹은 뒷각 위험하다, 뭐 이런 것들 팀원 개개인이 다 오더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이 가능했고, 프리즌 꿀자리를 제가 오자고 한 것도 아니고 팀원이 알아서 가자고 했고, 어떠한 약속된 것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 액션을 이 팀원 넷이서 잘 해결해 나갔습니다. 재밌었던 판이고, 마무리하죠.